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야 육 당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발의했습니다. 백악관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소추안이 국회에 보고된 것과 관련해 민주적 해결을 확신한다고 밝혔습니다. 취임 이 주년을 맞는 캐런 베스 LA 시장이 그동안의 성과와 향후 주요 시정 계획을 발표하는 순회 홍보를 LA 한인타운에서 시작했습니다. 노스리지 지역에서 십 대 청소년이 하굣길에 노숙자에게 공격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미 골프협회와 여자 프로골프 투어가 성전환 여성의 여자 골프대회 출전을 금지시킬 수 있는 규정을 내년부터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블랙터치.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많은 것을 전합니다. 우아함, 세련됨, 그리고 품격을 상징하죠. 조금만 더해줘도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칠흑 같은 밤보다 어두워 보일지라도 블랙터치는 모든 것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이게 합니다. 기아 엑스라인 나이트폴 컬렉션.
Kia, movement that inspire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선포한 계엄령은 해제됐지만 후폭풍이 거셉니다. 야 육 당이 대통령 탄핵 소추안을 발의했습니다. 신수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야 육 당 국회의원 백구십일 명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발의했습니다. 어제 새벽 계엄령이 해제된 지 불과 반나절 만입니다. 야 육 당은 비상 상황이 아닌데도 계엄령을 선포해 헌법을 위반했고 이 과정에서 국민의 기본권이 심각하게 침해된 점, 그리고 내란 미수 등을 탄핵 사유로 밝혔습니다.
무장한 군인과 경찰들이 국회의원들의 국회 출입을 막고 난입함으로써 국헌문란의 내란죄를 완성했습니다.
오늘 새벽 국회 본회의에 보고된 탄핵소추안은 이십사 시간 이후 칠십이 시간 이내에 표결해야 합니다. 이 때문에 이르면 내일, 늦어도 모레엔 본회의 표결이 이뤄질 전망입니다. 야 육 당은 어제 하루 국회 경내에서 시민들도 참여하는 대규모 집회를 이어가며 여당을 향해 탄핵안에 찬성하라고 압박했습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그리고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이 나라의 국민들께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정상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을 하기 어려운 상태로 보여집니다.
대통령 탄핵소추안 가결 정족수는 재적 의원 삼분의 이인 이백 명. 현재 상황에서는 국민의힘에서 의원 여덟 명이 찬성하면 탄핵안이 가결될 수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수빈입니다.
백악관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소추안이 국회에 보고된 것과 관련해 민주적 해결을 확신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지숙 기자가 보도합니다.
비상계엄과 관련해 한국 국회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이 보고된 이후 미국 백악관이 입장을 밝혔습니다. 숀 사벳 국가안전보장회의 대변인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국 국민이 이번 일을 평화적이고 민주적이며 헌법에 따라 해결할 걸로 확신한다고 썼습니다. 특히 한국은 민주적인 회복력을 보여주고 있고 민주적 가치와 법치는 앞으로도 한미동맹의 핵심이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백악관은 계엄령이 해제되자 안도한다고 밝혔습니다. 계엄령 철회를 환영한다고 밝혔던 블링컨 국무장관은 한국의 민주주의를 높이 평가하며 계속해서 모범을 보이는 걸 지켜보겠다고 말했습니다.
I think uh, Korea is one of the most powerful stories in the world about the emergence of democracy and democratic resilience. Uh, and we'll continue to look to Korea to, set, to set that example.
윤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에 대해 미국 정부가 우회적으로 불만을 드러낸 걸로 풀이됩니다. 백악관이 한국 측으로부터 비상계엄 선포에 관한 사전 통보를 받지 못한 가운데 우리 정부는 외교 경로로 이번 사태에 대한 사후 설명을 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도 계엄령 해제를 환영한다며 상황을 계속 면밀히 지켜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I think the important thing is that we saw the institutions uh, work and that the martial law decree was rescinded.
한국 상황을 신속하게 보도하고 있는 미국 언론들은 이번 비상계엄령 사태는 민주주의 문화가 뿌리내렸다는 걸 시사한다며 한국의 민주주의가 중대한 시험대를 통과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숙입니다.
커트 캠벨 미 국무부 부장관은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어제 비상계엄 선포는 심한 오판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캠벨 부장관은 오늘 아스핀 전략포럼이 주최한 행사에서 한국 상황에 대한 질문에 나는 윤석열 대통령이 심한 오판을 했다고 생각한다며 계엄법의 과거 경험에 대한 기억이 한국에서 깊고 부정적인 울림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Camille, thank you very much, and congratulations on taking on this new important project and the work that you're going to be doing in public diplomacy.
또 앞으로 몇 달간 한국은 도전적인 상황에 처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며 우리의 목표는 한미동맹이 절대적이고 견고하다는 것을 분명히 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취임 이 주년을 맞은 캐런 베스 LA 시장이 그동안의 성과와 향후 주요 시정계획을 발표하는 순회 홍보를 LA 한인타운에서 시작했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LA 한인타운 버몬트가 캐런 베스 LA 시장을 비롯해 메트로 교통국과 위생국, 공공사업위원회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캐런 베스 시장은 취임 이후 이 년간의 주요 성과와 향후 계획을 발표하는 첫 장소로 LA 한인타운을 선택했습니다.
We're here in Koreatown today because we want to make sure that when the world comes to L A, first of all, they see a clean L A, but they also experience all of L A's diversity and neighborhoods.
베스 시장은 취임 이후 가장 큰 성과 중 하나로 늘어난 민원 처리 서비스를 꼽았습니다. 공공장소를 어지럽히는 대형 쓰레기 처리와 낙서 제거, 홍수로 인한 팟홀 복구와 거리 청소 등 전체 수백만 건에 달하는 민원을 해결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학교 안전을 위해 아흔두 개 학교에 이백오십 개 이상의 과속 방지턱을 설치했고 사십여 개 이상의 학교 주변 백팔십 개 교차로의 안전을 강화하는 개선 조치도 시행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 밖에 대중교통 인프라 개선 역시 지난 이 년간의 성과로 꼽았습니다. 그동안 여타 대도시에 비해 열악하다고 평가됐던 대중교통은 시와 메트로 당국의 협력하에 시설 확충과 환경 개선, 안전요원 배치 등의 노력이 이어지면서 어느덧 하루 백만 명이 이용할 정도로 개선됐다는 것이 자체 평가입니다.
We're going to keep working with you, Mayor Bass, to make our system better. That means more bus priority lanes, more transit signal priority to speed up our buses and trains, more rail, and more sidewalk and bus shelter improvements, working with the City of L A, who owns the right-of-way.
월드컵과 올림픽, 슈퍼볼 결승전 등 굵직한 대형 스포츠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 엘에이시는 가장 큰 역할을 하게 될 시 공공사업위원회도 재편했습니다. 특히 이번에 새롭게 임명된 한인 스티브 강 커미셔너를 비롯해 다섯 명의 커미셔너들이 앞으로 도시 환경 미화와 시설 개선을 위해 활동할 예정인데 민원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모바일 앱을 통한 삼일일 민원 서비스 등도 크게 개선한다는 계획입니다.
시 전체를 깨끗하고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또 앞으로 다가오는 세계적인 대회 준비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인 커뮤니티도 엘에이시를 더욱 아름답게 만들 수 있도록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는 십이일 취임 이 주년을 맞는 캐런 베스 LA 시장은 오늘 LA 한인타운을 시작으로 시 각 지역을 돌며 홈리스 감소와 일자리 창출, 민원 서비스 확대 등의 주요 성과를 홍보한다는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범수입니다.
워싱턴주에서 한인 여성이 남편을 칼로 살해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케이비티비 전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찰과 검찰에 따르면 오십이 세 한인 여성 신영미 씨는 남편인 육십이 세 최모 씨를 살해한 혐의로 체포됐다고 타코마 지역 매체 더 뉴스 트리뷴이 보도했습니다. 이 급 살인 혐의로 기소된 신 씨는 한국어 통역관이 배석한 가운데 피어스 카운티 법정에서 열린 인정신문에서 정당방위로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법원은 신 씨에게 백만 달러의 보석금을 책정했습니다. 기소장에 따르면 신 씨는 추수감사절 전날인 지난 이십칠 일 밤 술을 마신 남편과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신 씨는 경찰 조사에서 남편이 술을 마신 상태에서 음주운전을 종종 해 이날도 운전을 못하도록 차량 열쇠를 숨겨놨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또다시 술을 사오라고 요청했고 신 씨는 이를 거절하자 남편이 머리채를 잡고 얼굴을 때려 이를 막으려고 흉기를 휘둘렀다고 주장했습니다. 사건 당일 오후 열한 시 삼십 분쯤 신 씨는 피 묻은 손으로 이웃집을 찾아가 남편이 죽어가고 있다며 경찰에 신고를 요청했습니다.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신 씨는 다툼 중 남편의 등을 칼로 찔렀다고 진술했습니다. 피해자는 등에 깊은 상처를 입은 상태였으며 소방대원이 현장에서 남편의 사망을 확인했습니다. 기소장에 따르면 신 씨는 이 같은 내용의 진술을 하다 변호사를 요청하며 조사를 중단했으며 이후에는 나의 행동은 모두 정당 방위였다고 일관되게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변호사 요청 이후에 나온 진술은 법정에서 증거로 사용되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고 밝혀 정당 방위가 쉽지 않음을 시사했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전상희입니다.
블랙터치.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많은 것을 전합니다. 우아함, 세련됨, 그리고 품격을 상징하죠. 조금만 더해줘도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칠흑 같은 밤보다 어두워 보일지라도 블랙터치는 모든 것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이게 합니다. 기아 엑스라인 나이트폴 컬렉션.
Kia, movement that inspires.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증권거래위원장에 규제 완화론자를 지명했습니다. 보도에 박일중 기자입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증권거래위원장에 폴 앳킨스를 지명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상식적 규제에 대한 검증된 리더라며 지명 이유를 밝혔습니다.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을 지냈던 폴 앳킨스는 현 증권거래위원회의 가상화폐 기업 정책에 의문을 제기해온 친가상화폐 인사로 꼽힙니다. 그의 지명 소식이 알려지면서 구만 오천 달러 아래로 떨어졌던 비트코인 가격은 상승세를 탔습니다.
주식시장은 파월 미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강성 발언에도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올해 들어 쉰여섯 번째 최고점을 경신하는 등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Right. So let me take a step back on that and, and just say, and, you know, we're not quite there on inflation, but we're still and undermine the progress we've made on inflation.
파월 의장이 물가 상승률이 다시 높아지고 있다며 금리 인하에 좀 더 신중할 수 있다고 말했지만 시장은 경제 상황이 예상보다 좋다는 발언에 더 주목한 겁니다.
And there's the risk that we move too slow. And it's stronger than we thought it was going to be in September. So the labor market is, is better, and the downside risks appear to be less in the labor market. Growth is definitely stronger than we thought.
전날 계엄 선포 영향으로 크게 흔들렸던 뉴욕 주식시장에서의 한국 관련 종목은 비교적 안정세를 보였습니다. 한국 대표 기업들에 주로 투자하는 지수펀드인 아이셰어즈 엠에스시아이 코리아 상장지수 펀드가 소폭 상승했습니다. 주요 통화와 비교한 달러 가치는 보합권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은 소폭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경제 관련 매체들은 여전히 국내 시장에 대한 분석 기사를 내는 등 정치 상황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박일중입니다.
사이버 먼데이 소비자들이 지출한 금액이 백삼십삼억 달러로 사상 최대를 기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어도비 애널리틱스에 따르면 미 소비자들이 지난 월요일 사이버 먼데이에 지출한 금액은 백삼십삼억 달러로 전년 대비 백이십사억 달러보다 칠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추수감사절과 블랙 프라이데이 온라인 지출은 전년 대비 각각 팔 점 팔 퍼센트와 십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연말 쇼핑 대목인 추수감사절부터 사이버 먼데이까지 오 일 동안 온라인 지출은 총 사백십일억 달러로 지난해를 넘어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어도비 디지털 인사이드의 수석 애널리스트는 온라인 매출 성장세가 두드러졌다며 인기 품목은 장난감으로 나타났고 컴퓨터와 전동 스쿠터, 스마트워치 등 전자제품도 인기를 끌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씨엔엔에 따르면 소비자들은 사이버 먼데이 밤 두 시간 동안 육십 초당 천오백팔십만 달러를 쓴 것으로 나타났고 모바일 기기를 이용한 쇼핑이 매출을 이끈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소비자들은 모바일 쇼핑으로 칠십육억 달러를 지출했고 올해 온라인 매출에서 모바일 쇼핑이 차지한 비중은 오십칠 퍼센트로 이천십구 년 삼십삼 퍼센트에 비해 크게 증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 이일 노스리지 지역에서 십 대 청소년이 하굣길에 노숙자에게 공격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LA 경찰국에 따르면 지난 이일 오후 다섯 시쯤 노스리지 지역에서 노숙자인 용의자가 열네 살 소년에게 다가가 돈을 요구했습니다. 소년이 노숙자의 요구를 거부하자 노숙자가 흉기로 소년의 복부를 두 차례 찔렀다고 경찰은 설명했습니다. 당시 피해 소년은 혼자 집으로 걸어가던 중이었는데 노숙자의 갑작스러운 공격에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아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용의자가 노숙자로 오십 대 남성으로 보인다며 용의자 검거를 위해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길을 걸을 때 밝은 곳으로 다닐 것과 되도록 혼자 걷지 말고 휴대전화를 보며 걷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며 주변을 살필 것을 권고했습니다. 또 누군가 공격하려 한다면 소리를 질러 도움을 요청하라고 설명했습니다. 추수감사절 연휴 기간 캘리포니아주에서 천여 명의 운전자가 음주운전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캘리포니아 고속도로 순찰대 씨에이치피에 따르면 지난 추수감사절 연휴 기간 동안 천백십삼 건의 디유아이 음주운전자를 체포했고 과속은 만 칠천여 건, 안전벨트 미착용 팔백오십이 건, 부주의 운전 천팔백여 건, 기타가 구천삼백여 건으로 모두 삼만 건이 넘는 교통위반 티켓이 발부됐습니다. 디유아이 혐의로 처음 기소된 운전자는 평균 만 삼천오백 달러의 벌금 또는 과태료와 함께 면허 정지를 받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씨에이치피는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추수감사절 연휴를 집중 단속 기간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남성에서 여성으로 성전환한 선수는 내년부터 미 여자 골프 대회에 출전하지 못합니다. 미 골프협회와 미 여자 프로골프 투어는 남성 사춘기 이전에 성전환한 여성 중에 남성 호르몬 수치가 정한 수치보다 낮아야 유에스지에이와 엘피지에이 투어가 주관하는 대회에 출전할 수 있다는 규정을 도입해 내년부터 시행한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엡손 투어와 유러피언 여자 프로골프도 이 규정을 적용합니다. 다만 취미로 하는 골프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 최고 경영자가 오늘 아침 뉴욕시 한 호텔에서 총에 맞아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케이비티비 길현민 기자입니다.
오십 세인 브라이언 톰슨은 오전 여섯 시 사십육 분경 컨퍼런스 참석차 아침 일찍 호텔에 도착했지만 마스크로 무장한 용의자는 톰슨 씨이오가 호텔에 도착하기 전 십 분간 대기한 채 기다렸으며 그가 도착하자 약 이십 피트 거리에서 여러 발의 총탄을 발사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총격 이후 용의자는 자전거를 타고 도주했으며 센트럴파크 방면으로 달아났습니다. 톰슨은 이번 총격으로 가슴에 총상을 입었으며 위중한 상태로 마운트 시나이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이후 사망 판정을 받았습니다. 아직 체포된 사람은 없으며 경찰은 조사를 계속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용의자는 백인 남성으로 사건 당시 크림색 재킷과 검은색 마스크, 검은색과 흰색 운동화를 착용하고 있었으며 회색 배낭을 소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목격자들은 이 용의자가 식스 애비뉴에 위치한 힐튼 호텔 인근에서 서성이는 모습을 봤다고 증언했으며 총격범은 호텔 투숙객은 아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톰슨의 링크드인 계정에 따르면 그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유나이티드 헬스에서 근무했으며 이천이십일 년 씨이오로 임명돼 미네소타주 미네통가에 위치한 사무실을 중심으로 근무해왔습니다.
위티 씨이오는 브라이언 최고 경영자는 그의 경험과 인간관계, 가치를 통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가 소비자뿐 아니라 의료진, 고용주, 정부 및 기타 파트너들에게 안정적이고 장기적으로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도우며 성장을 이뤄내온 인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포춘 오백 대 기업 가운데 사 위를 차지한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은 미 전역에 약 십만 명 이상의 직원을 고용하고 있으며 지난해 매출액은 이천팔백십억 달러에 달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길려민입니다.
미국에 십일 년간 불법 체류 중인 중국 국적 남성이 북한의 무기를 대량으로 밀수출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연방검찰청은 어제 캘리포니아주 온타리오에 거주하는 마흔한 살 셔화웬을 중범죄인 국제긴급경제권한법 위반 혐의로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소는 내년 일월 칠일로 예정된 가운데 유죄가 확정되면 최대 이십 년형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웬은 북한에 보낼 목적으로 총기와 탄약뿐 아니라 수출 제한 군사기술 장비 등을 공모자들과 함께 컨테이너에 숨겨 LA 롱비치항에서 홍콩을 거쳐 북한으로 밀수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는 웬의 자택에서 군용기기 두 대를 압수했고 주차장 승합차에선 구 밀리미터 탄약 약 오만 발을 찾아냈다고 밝혔습니다. 웬은 지난해 시월과 십이월 총기와 군용장비 등을 실은 컨테이너 두 개를 항구에서 배편으로 보냈고 북한 관리들로부터 컨테이너와 운송료로 총 이백만 달러를 송금받았다고 진술했습니다. 또 선창물은 냉장고와 카메라 부품으로 거짓 표시했다고 시인했습니다. 검찰은 웬이 중국에 거주하는 북한인 브로커 두 명과 민간 항공기 엔진 구매에 대해 주고받은 메시지도 증거로 확보했습니다. 웬은 브로커들이 군용 드론 개발에 쓸 항공기 엔진을 구매해달라고 요청했고 미군 군복도 요구했다며 북한 군인들을 위장시켜 한국을 기습할 계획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 의류업체가 절도 용의자의 이미지를 담은 의류를 판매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LA 베니스에 위치한 바르다젤 의류점에 남성 절도범의 모습이 담긴 씨씨티비 영상이 포착됐습니다. 남성 용의자는 매장 입구 근처에 진열된 셔츠와 옷을 훔쳐 달아났습니다. 피해 업소 측은 절도범을 체포하기 위해 최신 의류 디자인에 용의자의 이미지를 등장시켰습니다. 업주는 용의자를 캐리커처한 원티드라는 새로운 의류 제품을 만들어 범죄자를 찾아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지난 칠 년 전 의류점을 연 업주는 절도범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어 이는 피해를 줄이기 위한 시작에 불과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업주는 어제부터 옷과 양말 등의 절도범의 이미지를 등장시킨 의류를 판매해 지역사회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오일 대선과 함께 실시된 연방 하원의원 선거에서 공화당 이백이십 석, 민주당 이백십오 석으로 확정됐습니다. 에이피통신 등에 따르면 캘리포니아 십삼 선거구 연방하원 의원 선거가 확정되면서 내년 일월 삼일 개회하는 제백십구 대 연방의회 하원에서 공화당은 이백이십 석, 민주당 이백십오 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당선인이 장관 내정자로 공화당 연방하원 의원을 내정하면서 트럼프 당선인의 임기 초 백 일간 하원의 의석수는 사실상 공화당 이백십칠 석, 민주당 이백십오 석이 되는 셈이라고 블룸버그 통신은 보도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트럼프 당선인과 마이크 존슨 하원 의장이 새 정부 출범 후 백 일 동안 추진하려고 하는 입법 의제가 공화당 의원 한 명만 이탈해도 좌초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블랙터치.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많은 것을 전합니다. 우아함, 세련됨, 그리고 품격을 상징하죠. 조금만 더해줘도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칠흑 같은 밤보다 어두워 보일지라도 블랙터치는 모든 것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이게 합니다. 기아 엑스라인 나이트폴 컬렉션.
Kia, movement that inspires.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